특별하지만 평범한 우리들의 돈 이야기, 모두의 사연 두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두의 사연 진행을 맡은 서민금융진흥원 마유진 대리입니다. 오늘은 저를 도와주실 게스트를 초대했는데요. 서민금융 서포터즈 정지인님입니다. 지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4기 서민금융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정지인입니다.
지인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혹시 지난 첫 번째 모두의 사연 보셨나요?
네, 업로드 되자마자 봤는데요. 잔잔한 분위기에 차분한 효진 대리님 목소리가 너무 좋았어요. 특히 돈을 소중히 쓰는 것은 내 미래를 소중히 하는 것과 같다는 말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왜 돈을 아껴 써야 하는지 와닿을 수 있었고 절약은 힘든 일이라는 인식이 바뀌게 되었어요.
지인님께 그런 변화가 있었다니 뿌듯하네요. 저희도 색다른 시도여서 구독자분들에게 어떻게 보일까 걱정을 내심했는데 안심이 됩니다. 그럼 이번 모두의 사연도 구독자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고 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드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시작해볼까요?
네, 좋아요. 첫 번째 사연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대구에서 수제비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창업운영 자금 대출을 받아 작은 수제비 가게를 열었습니다. 하지만 막연한 생각과 다르게 가게 운영은 쉽지 않네요. 특히 코로나 이후 방문객이 대폭 줄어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된다고 하지만 저희 가게 주변으로 돼지국밥집도 새로 열고 경쟁이 치열해질 것 같은데 안정적으로 가게를 운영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가게 운영에 고충을 갖고 계신 사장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아직 학생이라 사장님의 마음을 100% 이해할 순 없지만 저희 학교 근처에도 즐겨가던 가게들이 문을 닫으면서 저도 참 속상했어요.
코로나로 인해 지난 2년간 참 많은 영세 자영업자분들이 힘들어하셨습니다. 사례의 수제비집 사장님은 저희 서민금융 상품을 이용하셨네요. 이 경우엔 서민금융진흥원의 자영업 컨설팅을 받아보시는 걸 권유드려요.
자영업 컨설팅이요?
네, 미소금융이나 자영업 햇살론과 같이 서민금융 상품을 이용하고 계신 자영업자분들의 가게 운영 개선을 위해 전국의 전문 컨설턴트분들이 직접 방문하셔서 컨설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매장 인테리어라든지 메뉴 구성, 아니면 온라인, 오프라인 홍보 등과 같이 다양한 분야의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소상공인을 위해 제공하는 시설 개선 지원 사업과 같이 여러 지원 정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수제비집 사장님한테 자영업 컨설팅을 권해드리면 딱이겠네요.
요즘은 온라인 홍보도 중요하고 수제비도 배달이 되더라고요. 그런 배달 서비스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거리두기가 완화돼도 여전히 배달 서비스를 많이 이용할 것 같아요. 서민금융진흥원 자영업 컨설팅이 궁금하시다면 국번 없이 1397 콜센터를 통해 상담을 예약하시거나 서민금융진흥원 자영업 컨설팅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해보세요. 모든 사장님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빠른 대응으로 아슬아슬하게 보이스피싱을 막아낸 사연입니다. 평소처럼 농사를 짓던 어느 날 서민금융지원부 박기석 팀장이라는 사람에게 대출 문자를 받았습니다. 소득이 낮아도 저금리 대출을 받아 고금리 대출을 상환할 수 있다길래 마침 높은 금리의 이자로 힘들어하던 차여서 바로 연락을 했어요. 팀장님은 고금리 대출을 대환하기 위해서는 대출금의 일부를 갚아야 한다고 해서 알려주는 계좌로 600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보내고 나니 불안함이 들어 박기석 팀장이 근무한다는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 중앙센터로 가봤습니다. 박기석이라는 이름을 가진 직원은 없었습니다. 큰 돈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손발이 떨렸습니다. 간신히 정신을 붙잡아 중앙센터 직원분에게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바로 출금 정지를 신청해 주셨고 경찰에도 즉시 신고해 주셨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 중앙센터 상담사분이 발빠르게 대응해 주신 덕분에 출금을 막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센터에서 바로 맞춤 대출 상담을 제대로 해주신 덕분에 기존에 갖고 있던 고금리 대출을 대환할 수 있는 안전한 이금융권 대출까지 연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와, 생각만 해도 아찔했어요. 다행히 사연자분께서 바로 중앙센터에 방문해 주시고 직원분들도 빠르게 대처해 주신 덕분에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서민금융진흥원에서도 지속적으로 불법 사금융 예방 캠페인도 하고 기관 사칭 예방 홍보도 하지만 점점 고도화되는 수법으로 이런 일을 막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젊은 사람들도 쉽게 당해서 나이가 많고 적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금융회사 직원이라 할지라도 항상 의심하고 경계해야 할 것 같아요. 저희가 얼마 전 슬기로운 금융생활 은행 전화번호 진위 여부에서 실제 은행 직원 번호가 맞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것도 꼭 숙지하시고 실제로 사연자분과 비슷한 상황에 놓였을 때 당황하지 말고 꼭 전화를 끊고 확인해 주세요.
네, 당황하지 않고 전화 끊고 확인하기 명심하겠습니다.
모두의 사연 두번째 시간으로 가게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사장님과 보이스피싱을 가까스로 면하신 어르신의 사연을 나눴습니다. 주변에 부진한 매출로 힘들어하는 지인이 있다면 서민금융진흥원 자영업 컨설팅을 꼭 소개해주세요. 우리의 사연을 나눌수록 방법을 함께 맞대고 고민할수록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거라 믿습니다. 지인님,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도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부모님과 지인들에게 자영업 컨설팅과 보이스피싱 사례를 많이 많이 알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사연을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